받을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멘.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왕 아하스입니다. 참 불행한 인생이죠. 차라리 평민이었으면은 이렇게 성경에 기록돼서 평생토록 영원토록 부끄러운 이름은 당하지 않았을 텐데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그렇게 막 높은 거, 좋은 게, 뭐 이름 있는 거 너무 사모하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아니에요? 너무 사모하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도 가져야 돼요? 아니죠. 우리 정승이가 왔어요. 한번 뒤를 돌아봅시다. <laughs> 오랜 시간이 지났죠. 중학교 때 정승이, 그다음에 현수, 그리고 한 놈 더, 세 놈이 같이 이제 공을 차고 있더라고. 야, 이리 와라. 같이 하자. <laughs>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요. 일요일 아침만 딱 되면 성호 살 때는 꼭 세 녀석이 와서 아파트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 세 녀석 중에 살아남은 유일한 한 사람, 우리 정승이입니다. 그럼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격려해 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옆에 누구 같이 앉아 있어요? 예. 둘이 서로 좋아한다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laughs> 정승이가 했다가 낙중이 형이 한 대 때리겠대. <laughs> 어, 한마디만 해, 메롱. 어. 음. 여러분들에게도 모두에게 하나님이 짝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장 급한 우리 정윤이에게 하나님 빨리 짝을 주시옵소서 하고 <laughs> 제, 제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정윤이. 예. 그래서 올해는 장가를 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내를 얻는 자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입니다. 아멘. 여기 있는 모든 남자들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들인 줄 알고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짝지들을 섬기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먼저 우리 얘기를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는 뭘 받았습니까? 예. 하나님의 교회의 아버지로, 병거로, 또 마병으로. 병거와 마병은 최고의 군사입니다. 최강의 무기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불렀어요. 어떤 우리를요? 나는 별로 뭐 돈도 없는데 가난할 수 있어요. 때로는 건강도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삶도 좀 어, 질곡이 많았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모자람들이 있어요. 여기에는 뭐 장관 출신도 없고 장성 출신도 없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모자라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갈릴리에서 열두 제자를 불렀던 것처럼 병거와 마병으로, 그를 모르는 그 열두 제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나라의 첫 사도를 세웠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병거와 마병으로 불렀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병거와 마병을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어, 분명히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아버지로 병거로 마병으로 이렇게 인정을 받았었을 때 그의 삶은 아합의 시대, 가장 타락한 시대였죠. 엘리사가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야 뒤를 연 엘리사도 아주 타락한 시대예요. 자, 그래서 많은 핍박과 곤란과 환난을 겪으면서 살았고 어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고 모든 믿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갔습니다. 얼마 되지 않는 믿음의 시대에 그 믿음의 시대를 만들었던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은 고난 가운데 그 길을 갔습니다. 그러면 그 고난 가운데서, 아니 모든 사람이 종교를 가는 대부분의 이유가 뭡니까? 잘 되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이 땅에서 잘 살려고. 그러려 종교를 갔거든요. 그러는데 예수님은 그래서 자기 제자들을 부르면서 나 따라오면 고생, 오케이? 제자들은요 뭣도 모르고요. 아, 저 초왜 메시아로 왕으로 오시는데 그럼 우리가 뭐가 되겠냐? 국무총리, 국방부 장관, 재경부 장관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했겠죠. 그러고 따라간 거예요, 사실이에요. 그래 따라갔는데 가보니까 그게 아니래. 예수님 죽겠대. 자기는 죽어야 된대. 베드로 뭐라 그럽니까? 힐난하여 가로되 rebuke라는 단어를 쓰고 신나게 비난하는 걸 말해요. 그런 단어를 써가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그리하지 마옵소서. 그러면 안 된다. 내가 너 따라다니는 이거 뭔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말해서. 모든 사람은 이 땅에 출세하기 위해서 종교를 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부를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환난과 고난을 말했습니다. 자, 그런 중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진 것도 많지 않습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아버지로 병거로 마병으로 설 수 있는 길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소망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신다고 그러죠. 돌아가야 돼요. 다 죽으면 돌아가야 돼요. 죽음은 정해져 있고 그 죽음 이후로는 영원한 세상을 향해서 돌아가야 돼요. 그 돌아갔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 이 땅에서 한 모든 것에 대한 상급을 주신다라는 그 부활의 소망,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한 이유가 뭐냐?
하늘에서 상 주신 이 소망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들이 갖기를 원하는 그 성공을 버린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상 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어느 정도 버렸습니까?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오늘 밥 먹는데 누가 와서 그래요. 목사님 여자 화장실 변기 막혔어요. 아, 밥 먹고 하자. <laughs> 밥 먹기 전에 가서 그걸 뚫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렇지? 밥 먹고 하자. <laughs> 네, 그랬거든요. 쳐다도 안 보는 거죠. 그러니까. 쳐다도 안 보는 거. 근데 우리는 뭐예요? 자꾸 곁눈질이 가잖아요. 그렇죠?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 다 그렇거든요. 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소망에 잡힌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 소망에 잡힌 삶을 살았어요. 그 삶 자체가 뭐가 되는 겁니까? 특별하게 하는 이 삶 자체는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병거로 그리고 아버지로 마병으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증인된 삶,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증인입니다. 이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의 빛과 소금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증인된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뭡니까? 매일매일 날마다 뭐하는 성장하는 믿음입니다. 자, 우리는 한번 돌아봅시다. 모든 믿음의 역사입니다. 아브라함부터이죠. 예. 그런데 믿음의 역사에서 승리할 때가 언제냐? 승리할 때가 곤란하고 어려울 때예요. 예, 이때 항상 승리했어요. 한 번도 예외가 없었어요. 그러면은 실패할 때가 언제냐? 실패할 때는 다 뭐 할 때입니까? 평안하고 부유할 때. 이때 다 실패했어요. 자, 야곱이 삼촌 라반의 눈치가 이상합니다. 아, 더 이상 안 되겠다. 뼈도 못 추리겠구나. 도망가자. 그러고 야밤 도주를 했어요. 그렇죠? 도주해갖고 이제 갑니다. 가다가 얍복강을 건넙니다. 근데 얍복강을 건너기 전에 형 에서가 사백인을 끌고 야곱을 죽이러 나온 소리를 들었어요. 가겠어요? 못 가겠어요? 못 가죠. 밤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람으로. 둘이 씨름합니다. 예수님 오신 것이로니까. 하나님 직접 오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는 거야? 나를 축복하라. 이제 나를 놓아라. 씨름 그만하자. 안 된다. 나를 축복하기 전에 못 논다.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얻었어요. 그리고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이제 어, 그리고 강을 건너 형을 만났어요. 드디어 평생 동안 걸렸던 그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아이고 살았다. 그러고 편안해졌어요. 그리고 어디서 머물러 그랬어요? 하나님과 약속한 베델의 땅으로 올라가지 않고 세겜 땅에서 그냥 아이고 살만하네. 야, 포도주 한 잔 가져온나? 한 잔 해야겠다. 나 이제가 너무너무 평생을 힘들었는데 이제 좀 쉴란다. 그러시고 있었다니까요. 그럼 무슨 일이 다가왔습니까? 딸 디나가 어, 나쁜 일을 당했죠. 그 일 때문에 레위하고 시므온이 가서 거짓말로 하나님의 할례를 가지고 세겜 족속을 다 죽여버렸죠. 그러니까 세겜 족속 주변의 족속들에게 이제 완전히 전멸당할 위기를 처했죠. 그 환란이 다가왔어요. 그때 뭐합니까? 그때 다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을 갱신하고 나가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에 곤란이 왔다. 믿음이 없어서 왔다고요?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뭐하기 위해서요? 믿음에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걸 항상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자, 이스라엘의 실패가 솔로몬에 시작됩니다. 솔로몬이 아내가 천 명이요. 다 정략 결혼이요. 그러면은 유다의 최고의 왕 솔로몬하고 정략 결혼을 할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재벌가, 권력가 아니면 정략 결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꿈도 못 꾸는 거예요. 그렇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솔로몬에게 천 가정이 정략 결혼을 하고 왕가들이 정략 결혼을 하고 재벌가들이 정략 결혼을 했다는 얘기는 솔로몬의 권세가 얼마나 컸는지 알겠죠. 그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타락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언제나 갈급함 있잖아요. 저부터 시작 우리 모두가 그 갈급함에서 벗어나고 오늘에 감사하고 지난 모든 여정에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이 타락의 시작인데 시작은 딱 하나였어. 뭐였습니까? 애굽 여자와의 결혼. 그래서 뭘 보여주는 겁니까? 작은 타협. 이 작은 타협이 어떻게 됐어요? 결국 오늘 아하스 왕에게 열매를 맺어요. 또 뭐였습니까? 다른 것도 아닙니다. 작은 방치입니다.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죠. 이게 그런 일을 가지고 왔어요. 항상 사단은 그럽니다. 아이씨, 한 번인데 어때? 아, 이번에 한 번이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분이 이해하실 거야. 하나님도 이해하셔. 너무 그러지 마. 다음부터 하지 말자. 이번만 하고. 그래놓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러니까 지난번에 했잖아. 왜 또 그래? <laughs> 했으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작은 타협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큰 재앙으로. 아니 오직 했으면 제사장하고 그리고 왕이 하나가 되어서 한 일이 뭡니까? 성전 안에 우상을 세웠어요. 다른 것도 아니에요. 성전 안에 세웠어요. 그런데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제단을 없애버렸어요. 하나님 제단 없으니 제사를 지내면 못 지내요. 못 지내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지내야 됩니까? 성전에 세워진 우상의 제단에 제사를 지내게 했어요. 그러면서 성, 성물을 뭐 했습니까? 지 멋대로 부수고 없애버렸어요. 그런데 뭐합니까? 왕이 성전에 나아가는 길, 여기는 낭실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전을 찾아봤어요. 국어 사전을. 낭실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국어사전에는 없어요. 낭실이라는 단어가. 왜 낭실이라는 단어가 없느냐? 우리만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레드 카펫 깔린 길이에요. 레드 카펫. 왕궁에서 성전으로 가는 왕의 길이에요. 성전에 들어서 왕이 또 제사 지내러 가는 것에 깔아놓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걸 밟지 못하죠. 왕만 밟는 것이죠. 예, 쉽게 말해서 왕 자체가 뭘 폐한 겁니까? 왕도 믿음을 완전히 폐했어. 뭐 때문에요? 우상을 바라보고 우상의 눈치 보이라고. 이런 타락이 왔어요. 어디서 시작된 타락이에요? 솔로몬이 이방 여인과 결혼한 그 잘못된 결혼이 후손에게는 이와 같은 아버지 조상의 다윗의 그 어마어마한 믿음은 다 까먹고 이렇게 타락하게 됐어요. 그리고 결과는 뭡니까? 결과는 매를 맞는 것이죠. 많은 매를 맞았어요. 이사야서 일 장 오 절에 아니 너희들이 매를 얼마나 더 맞으려고 계속 그러느냐, 이제 그만하자 하나님이 그럽니다. 그러면서 오 절부터 쭉 구 절까지 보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더 이상 때릴 데도 없다 이제. <laughs> 진짜예요. 머리끝에서 바닥까지 이제 때릴 데도 없다. 때릴 데도 없다고 그래요. 한 읽어보세요. 일 장, 이사야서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읽어보면 더 때릴 데도 없는데 뭘 더 맞으려고 그러냐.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맞은데 또 맞. <laughs> 여러분 맞는데 또 맞으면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지난주에요. 장우덕이란 놈이 골을 먹혔어요. 같은 편이었어요. 근데 계속 골을 넣은 사람이 우덕이를 놀렸어요. 이놈 새끼가 이제 골을 못 가서 짜증난다고 한 이제 우리 민중이나 이 정도 되는 거리보다 더 가까운 거리에서 발등에다 공을 찼어요. 여러분 발등에 올라온 공은요 좀 세요. 많이 세요. 근데 그게 어디를 맞냐? 제가 맞았어요. 가운데를 맞았어요. 하, 진짜 골 먹어서 기분 나빠. 맞아서 아파. 근데 그 맞아서 아픈데 한 번 더 때려봐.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내가 우석이 가만히 있겠어요? 너 이리 와봐 그러지. 한 번 맞았으니까 내가 참았지. 한참 옆에서 물어봐. 괜찮아요? 괜찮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냐? <laughs> 진짜. 근데 이스라엘이 이것 때문에 맞았는데 또 해. 그게 맞는데 또 맞아. 상처를 싸맬 길도 없이 또 맞아. 이런 결과가 왔어요. 그래서 수십만이 죽어. 이스라엘과 전쟁에서 십오만이 한 자리에서 죽잖아요. 이십만이 끌려가잖아요. 그리고 아람이 쳐들어와서 남부 항구를 장악했는데 거기서도 수십, 수십만이 죽고 수십만이 끌려가잖아요. 그런 다음에 블레셋, 뭐 또 뭐 에돔 이런 족속 들어와서 계속 두들겨 폅니다. 하도 맞아서 힘드니까 이제 맞으면 맞을수록 절에 간 사람이 곤란함이 오면 더 가요? 안 그러면 덜 가요?
절에 다니면 안 다녀본 척 안 해도 전부 다. 나는 다녀봤으니까 알아. 우리는 절에 다니는데 곤란함이 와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정성이 모자란가 보다. 더 가요. 그래서 더 하는 거예요. 이 아하스 왕이 그랬어요. 전국에 산당을 세워서 앗수르의 신과 아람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라. 우리에게 이 재난이 온 것은 그 신들의 도움밖에 없다. 구해야 된다라고 전국에 산당을 더 세우겠어요. 더 맞아. 맞은데 또 맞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고통스러워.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모든 역사가 어디서 시작됐다고? 조그마한 타협과 조그마한 방치에서 시작됐다라는 거. 우리는 이것을 알고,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이 믿음의 역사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뭡니까? 이제부터 이제 일과, 우리의 일과가 뭡니까? 그게 일생입니다. 오늘 하루가 저와 여러분의 일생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저는 오십이 주가 아니라 일 주라고. 오십이 주가 일정이 똑같아요. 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는 게 똑같아요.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시간. 이사야서 오십 장이 지금 코, 바로 지금 코앞인데 사십구 장 지금 해가는데 오십 장만 들어가면 이제 오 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육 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끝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한 걸음 한 걸음. 그래서 월화는 주로 그걸 많이 하고, 수요일 날도 마찬가지. 수요일 날도 좀 시간이 있어요. 그날도 그거 하고, 어, 계시록은 다 이제 해놨으니까 잠깐 확인하면 되는 것이니까. 목요일 날은 말씀 정리하고 또 시간 남으면 이사야서 하고, <laughs> 금요일 날 주부하고 또 시간 나면 이제 이사야서 하고, 토요일 날도 어 이제 여기 예배 딱 열 시에 마치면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있다가 예배를 딱 마치면은, 그러면 이제 어떤 날은 올라가서 이사야서라고, 안 그런 날은 이제 올라가서 이제 밭에서 놀고 이제 일요일은 지금 일처럼 지내고, 그럼 내일은 또 똑같이 지내고, 그래서 오십이 주가 한 주요. 그리고 날마다 일정이 거의 비슷해. 그래서 오늘 일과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오늘 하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구성을 좀 바꾸면 돼요. 작게, 크게도 안 해도 됩니다. 영 점 일 도만 틀어놔도 일 년을 가면은 몇 도가 틀어지겠습니까? 그렇죠. 영 점 일 도 틀어놓으면 일 년 가면 삼 점 육오 도가 틀어지잖아요. 그럼 얼마나 많이 틀어집니까? 그렇죠. 일 도만 틀으면 일 년 가면 어떻게 됩니까? 삼백육십 도 제자리로 돌아오네. 안 되겠네. <laughs> 이겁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의 시간, 무슨 시간이 남는 시간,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폰과 작별하라. 예. 폰하고 작별해야 돼. 예. 밥 먹을 때도 가족이 앉아서 식탁에 앉아있는데 이러고 있, 되게 기분이 안 좋죠. 물론 저도 가끔 확인할 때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 시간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가장 먼저 할 것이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말씀 확인하는데.
두 번째입니다. 뭐 하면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미루고 있는 거 있죠. 그게 뭡니까? 이제 앞에서 말했던 이 기도. 꼭 하루에 한 번 시간과 뭘 정하자고요? 장소가 꼭 특정이 돼야 돼요. 할 수 있는 한 가능. 물론 예외도 많이 있죠. 그런 때는 또 이제 무시로 기도하고 아무 때나 기도하죠. 그러나 우리 일상이 일정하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항상 기도 가운데. 오늘 기도하다 보니까 여덟 시가 다 됐어. 그래서 빨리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밥을 주기로 했으니까 어제 안 갔거든요. 오늘 가서 이제 밥을 주고 이제 준비하는데 벌써 이제 시간이 돼버렸어. 시간이 훅 가버렸어. 그러면 이제 내일 아침에는 또 일어나기가 쉽지 않죠. 새벽에. 그래도 일어나. 그리고 또 일어나고 뭡니까? 이제 차분하게 하고, 요즘은 조금만 있으면 날이 새요. 아, 일곱 시 삼십팔 분에서 삼십칠 분으로 날 뜨, 해 뜨는 시간이 바뀌었어요. 일곱 시 이십사 분 해지는 시간에서, 아, 다섯 시 이십사 분 해지는 시간에서 다섯 시 삼십팔 분, 삼십구 분, 삼십팔 분으로 해지는 시간이 이제 늘어났어요. 사십 분 다 돼가요. 이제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 예. 민감하죠. 되게 새벽에 일어날 때, 또 저녁에 현장에 있을 때 그런 것들 하니까 되게 민감하죠. 예. 여러분들은 꼭 이거 가장 중요한 일을 우리는 또 하나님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생명잔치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명희 집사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련회 얘기하시는데요. 하여튼 주 안에서 한 말은 무조건 지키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전 집사님이 아예 처음부터 결단했었으면 괜찮았어요. 이번 겨울 수련회 내가 일을 하지만은 직장을 그만두러 간다 그러면 쇄골 안 부러졌다니까요. <laughs> 사후 해석인 것 같지만 맞아요. 그렇게 결단했으면 안 부러졌어. 그럼 알았어, 내가 그러면 직장을 움직여줄게 이랬을 거예요. 근데 아, 직장 때문에 안 되겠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알았어, 보내줄게 <laughs> 그러고는 하시잖아요. 그런 하나님이라면 그 다음은 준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준비 다 돼 있어요. 특별히 기도해야 됩니다. 많이 기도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오늘 얘기했잖아요. 우리 성혜가 밥 먹을 때 삼월 달에는 설지 몰라 그러더라고요. 삼월 달에는 설 거야. <laughs> 아멘. 아, 얼마나 이쁠까. 진짜 삼월 달 성회 서는 주간에 고기 군다니까요. <laughs> 그날은 물론 중간에 아, 이번 주가 됐든지 다음 주가 됐든지 중간에 굴을 한 번 더 구울 생각이에요. 굴을 더 굽고 고기도 굽고. 예, 굴하고 굴 굽는 석쇠하고 고기 굽는 석쇠가 달라야 돼요. 왜 그러면 냄새가 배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 우리 선생이 조용히 하랍니다. 자기만 먹겠다면. <laughs> 너는 따로 해줄게 평일에 걱정하지 마.
예. 그러면 이제 그걸 놓고 뭐 하겠습니까? 지금부터는 기도 들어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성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시편 삼십삼 편 오늘 그 교독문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정직한 자의 마땅히 행할 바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무엇으로요? 수금과 비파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저와 여러분 그럼 놓고 기도하는 거야. 찬양대. 그걸 기도하고 있으니까 우리 성회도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물론 본인이 약속한 게 있어. 삼 학년 되면 하겠다고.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 공개적으로 떠드세요. 하나님, 저 내년에 가을에는 결혼하고 싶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작년에 올 여름에 우리 작년 여름에 우리 김사라 집사님이 이제 후대를 놓고 얘기했으니까 올해는 후대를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쌍태이면 너무 힘들려나? <laughs> 아닌가요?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훈이랑 사라를 딱 섞어놓으면 되게 예쁘고 멋있을 것 같아요. 기대하면서 같이 기도해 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로 우리 모든 이들이 다 병거와 마병으로 서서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고 또 보살피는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제 뭡니까? 이제 이 작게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새벽 기도 안 한 사람들이 갑자기 하려면 저녁에 일찍 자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일찍 자야 돼요. 저처럼 다 밥 먹으면 졸려야 돼요. 왜요? 새벽에 일어나고 하루 종일 움직이고 저녁 먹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졸리겠어요, 안 졸리겠어요? 당연히 졸리죠. 아홉 시까지 버티려면 힘들다니까요. 하, 이를 악물고 버틴다니까요. 어쩌다 한 번씩 유튜브도 봐요. 지난번에 봤더니 이번 주에 오십이 분짜리 떴더라고요. 하루에 본 삼 주 동안에 하루 유튜브 일 분씩 봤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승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뭐가 남았습니까? 이제까지 방치했던 전도. 예, 방치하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항상 뭐 하라고요? 항상 의제를 선점해야 돼. 예, 의제를 선점해야 돼. 무조건 일단은 말을 꺼내면 돼요. 그래서요, 특별히 어려울 것도 없어요. 너 교회 가자니까. <laughs> 이제 예수 믿자니까. 이 한마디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뭐든지 의제를 선점하는 자가 그 자리를 선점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미루고 있던 전도에 이루시게 되길 바랍니다. 어쨌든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작은 것이지만 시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 시작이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이냐? 반드시 생명의 큰 열매를 맺습니다. 남아있는 저와 여러분의 무엇이에요? 천국을 향한 그 여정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겁니다. 예. 이 여정 속에서.
그러면은 이 여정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바로 이제 주와 함께하는 삶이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럼 저와 여러분의 진로 어떻게 됩니까? 저와 여러분의 사업 어떻게 됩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관계와 일들 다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나하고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능력 역사 가운데 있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 내 사업, 내 진로, 내 모든 관계들, 그분이 역사하시면 돼요. 그분이 역사하시면. 그래서요, 이게, 이게 지금 가운데 이렇게 묻혀 있는 게 있잖아요. 맨홀 뚜껑이 있잖아요. 그걸 해놓고 퇴근, 그냥 퇴근을 해버렸다고. 근데 그게 아직 안 굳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차 바퀴가 건들면 그냥 그대로 이제 무너진단 말이에요. 제가 우리 식구들 혹시 금요일날 예배 오다가 건들까 봐서 그 위에다 다 뭘 올려놨어요, 이렇게. 다음 날에 작업자들이 와서 봤을 거 아니에요. 자기들은 안 했는데 내가 해놨으니까. 그랬더니는요, 앞에다가 다 이렇게 방지턱 이렇게 그어놨더라니까. 그래서 다시 얘기했어요. 여기다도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 여기 그어줘야 된다. 그냥 고민 고민 하더니는 가보면 그어놨어요. 방지턱을. 두 개 이제 아 처음에는 안 해준다고 그랬어요. 근데 해주잖아요. 누가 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시니까. 걔 또 저쪽에 이제 컨테이너 있는 쪽에 어저께 이제 시멘을 바르고 벽돌을 쌓고 했거든요. 그냥 갔더라고. 틀림없이 누군가가 밟을 것은 확실해. 그래서 <laughs> 아침에 또 거기다가 이렇게 다 밟지 말라고 다 해놨어. 내일 또 나와서 이제 보시겠죠. 이제 그럼 알겠죠. 내가 안 했는데 <laughs> 자기들이 한 솜씨가 아니고 우리 집 물건도 가 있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줘야 돼요. 결국 우리 거잖아. <laughs> 우리 거 사람 신경 써야 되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선을 행할 때 우리의 진로, 우리의 사업, 모든 관계가 그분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움직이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 삶을 우리가 살아오고 여정을 살아갈 때는 우리의 역정이 어떻게 될 것이냐, 지나온 과정이 결국은 우리의 삶을 마쳤을 때 하나님의 교회의 아버지로, 하나님의 교회의 병거로 마병으로 그 인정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장례식장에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의 교회의 아버지였고 병거였고 마병이었고 나의 믿음의 아버지였고 병거였고 마병이었다라는 그러한 축사가 붙을 수 있고 조화, 조화가 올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렀을 때 큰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하스 왕의 타락, 유다의 타락, 이스라엘의 타락이 작은 것 하나에서 시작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셔서 오늘 우리가 타협하며 오늘 우리가 방치한 작은 것 하나를 찾아서 이제 그것들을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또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일생이 하나님의 교회의 아버지로 병거로 마병으로 세워지는 큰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 되어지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있을 때 우리의 천로 역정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역정이 되게 하시고 모든 남은 자들로부터 하나님의 교회에 나의 교회에 아버지여 병거여 마병이었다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죄인을 위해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죄인을 생명과 의와 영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오직 우리의 삶에 방치되고 타협되었던 것들을 치유하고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로 하나님의 나라의 병거로 마병으로 서는 귀한 우리 성도들과 가정과 가문과 산업 현장 위에 전 세계에 흩어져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발걸음 위에 이 자리에 함께한 귀한 우리 후대들의 예배자로 전도자로 중직자로서의 복음의 진로 위에 교사로 찬양대로 방송실로 주보로 청소로 차량으로 주방으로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의 아름다운 헌신 위에 여러 쟁편과 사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성도들의 심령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